안녕하세요. 니팅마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볼 건데요. 첫 번째, 이렇게 얇지 않는 형태의 마스크 줄이 있고요. 스마일 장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디자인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두 번째로는 이중 사슬뜨기로 만드는 심플한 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두 종류의 뜨개 기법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짜투리 실을 활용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대신 살에 닿았을 때 부드러운 실로 고르는 게 좋겠죠. 실 종류에 따라서 해당 호수의 코바늘이 필요하고요. 마스크 끈에 걸 고리가 필요하겠고 장식용 액세서리도 준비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링과 오링 작업 반지, 그리고 벤치, 또 가위도 준비하시고요. 준비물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스타일을 먼저 만들어 볼 거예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 기법을 한 방향에서 뜨는 그런 형태예요. 샘플을 뜬 실과 같은 걸로 뜰게요. 이 실은 그라데이션이 포인트죠. 이렇게 거침없는 부드러운 면사로 만들기를 추천합니다. 이 고리에 바늘을 먼저 끼울 거예요. 바늘을 끼운 상태에서 짜투리 실을 이 정도로 남기고 실을 감아서 코바늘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나옵니다. 고리와 실을 잘 잡고 사슬 한 개를 일단 뜹니다. 참고로 오 호 바늘로 작업 중이고요. 처음에 고리에 바늘을 먼저 찔러서 실을 가져오고 사슬 한 개를 뜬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꼬리실을 이용해서 사슬을 한 개 이렇게 떠주세요. 이어서 뜨던 실에서 사슬 하나 떠주고 꼬리실 쪽에서도 사슬 한 개 또 떠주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또 원래 실에서 사슬 한 개 이렇게 떠줍니다. 꼬리실은 이제 놔두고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건데요. 자, 어디에 뜨냐면 여기 고리를 감고 있는 부분에 찌를 거예요. 여기 이렇게 두 가닥에 통과가 될 수 있게 찔러줄 거예요. 이렇게.
자, 한길긴뜨기 하듯이 가져와서 두 개 빼고 멈추고 또 감아서 같은 자리 들어가서 가져와서 또 두 개 빼고 멈춘 다음에 이런 형태에서 한꺼번에 다 뺍니다. 기둥코 세우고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인 거예요. 자, 기둥코 사슬 세 개 뜨고, 자, 어디에 뜰 거냐면 여기 보시면 여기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해서 생긴 여기 코, 여기가 앞으로 뜰 자리인 거예요. 감아서 들어가서 가져와서, 자, 감아서 두 개 빼고 멈추죠. 그런 다음에 또 감아서 들어가서 가져와서 두 개 빼고 멈추고 마지막에 이렇게 다 뜨는 거. 또 기둥 세우고 감아서 들어가서 가져와서 두 개 빼고 멈춘 다음에 감아서 같은 자리 들어가서 두 개 빼고 멈췄다가 한 번에 뜨기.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이용해서 만드는 건데 이 기법은 편물을 뒤집지 않아요. 계속 같은 방향에서 뜨는 거예요. 자, 또 반복해 볼게요. 기둥코 세우고 그런 다음에 감아서 어디에 뜨는가 하면 여기 아래 단에 모아서 떠서 생긴 코 있죠? 거기 들어가서 실 가져와서 감아서 두 개 빼고 멈춘 다음에 감아서 같은 자리에 들어가서 가져오고 두 개 빼고 멈췄다가 감아서 다 뜨는 거죠. 이 방법은 뒤집지 않는 평단뜨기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냥 계속 같은 방향에서 뜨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길이감은 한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뜨면 돼요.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는 거를 해볼게요. 다 떴다고 가정을 하고 먼저 바늘을 잠깐 이렇게 빼줍니다. 고리에 먼저 바늘을 찌르고 실을 이렇게 가져와요. 그러고 난 뒤 편물에 빼뜨기를 할 건데요. 여기 보면 세 개의 가닥이 보이는데 그 중에 두 번째 가닥에 들어가서 실을 다 가지고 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옆자리로도 들어가서 빼뜨기 해주고 이렇게 보이는 가닥에 또 들어가서 빼뜨기를 해서 이렇게 자리 이동을 한 거예요. 이렇게 하고 실을 잘라내고 숨기면 되세요.
일단 약식으로 짧게 만든 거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실 정리는 돗바늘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이 부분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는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벤치 준비하시고요. 벤치로 오링을 먼저 짚고 이렇게 덧대서 걸친 다음에 벌려주는 거예요. 오링이 벌어진 상태에서 장식에 이렇게 고리를 끼워주세요. 끼운 상태에서 자, 본인이 달고 싶은 위치에 이렇게 고리에 걸고 다시 오링 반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주면 짠! 이렇게 달려있죠? 예쁘죠? 이렇게 해서 얇지 않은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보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중사슬로 뜨는 마스크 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샘플은 고리가 작은 걸로 작업을 했었고요. 본 영상에서는 이 고리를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짜투리 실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 이중사슬뜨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실은 육 호 바늘로 작업을 하고 싶은데, 어, 육 호가 고리에 안 들어가요. 그러면 좀 작은 바늘을 이용해서 실을 걸어서 먼저 나와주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나서 뜨려는 바늘로 바꿔서 잡습니다. 자, V자 모양이 될 실을 잡고 그 다음에 사슬을 떠주는데요. 저는 이제 노란색 실을 잡을게요. 그리고 흰색 실을 바늘의 뒤쪽으로 이렇게 감아 보내면서 노란색 실로 이렇게 사슬을 떠줍니다. 이렇게 떴어요. 그런 다음에 또 흰색 실이 바늘에 이렇게 앞에서 뒤로 감기게 하고 노란색 실로 또 떠줍니다.
이렇게 반복을 하는 거예요. 실로 감아줘도 되고 아랫실을 바늘이 실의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감아서 윗실을 떠줘도 돼요. 이렇게. 저의 경우는 저는 실로 감아주면서 뜹니다. 이렇게 왼손이 실을 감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바늘 잡은 오른손은 이렇게 고정을 해준다 생각을 하고 아랫실을 감아주고 이렇게 윗실을 떠주는 거예요. 해당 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따라하고 또 반복해서 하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거예요. 자, 이중사슬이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쭉 떠나가는데 보통 사십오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일단은 다 떴다고 가정을 하고 또 반대쪽 고리 작업을 또 해볼게요. 고리에 들어가는 바늘로 먼저 이렇게 끼워서 실을 가져옵니다. 실을 가지고 나와 주시고요. 뜨던 바늘로 다시 잡고 아래 실 감아서 또 떠주세요. 한번. 그리고 옆쪽으로 한 번 더 가서 이렇게 빼뜨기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실을 잘라낼 거예요. 자, 비교적 좀 길게 남겨서 잘라주세요. 여기 노란 실 고리 부분에 이 안으로 흰색 실을 이렇게 넣었어요. 흰색 실을 넣고 주사용했던 노란 실을 이렇게 당겨줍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샘플도 보시면 매듭 마무리 방식을 이용했어요. 자, 돗바늘로 실 숨기기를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감아서 매듭 짓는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노란색 실로 감을 거라서 밑에 깔릴 실을 이렇게, 아래 깔릴 실은 이렇게 접어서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고리가 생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리가 유지되게 딱 잡고, 잘 잡고 노란색 실로 감아줍니다. 그래서 노란 실로 일정하게 잘 감아주세요. 아래 깔린 흰 실이 안 보일 수 있게 감아주는 거죠. 이렇게 줄을 감싸면서 감는 거예요. 일정하게 감아줘야 예쁘게 나오겠죠? 자, 이렇게 감은 상태에서 다 감았으면 아까 그 고리 안으로 노란색 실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흰 실을 쭉 당기세요. 당기고 이렇게 양쪽으로 당겨주면 튼튼하게 매듭이 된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다 했으니까 가위로 바짝 잘라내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여기는 이 부분은 이렇게 실이 풀리지 않게 일단 묶어주고 시작할게요. 안전하게 묶어주시고 이렇게 한두 번 편하게 그냥 묶어주세요. 마찬가지로 흰 실을 아래 깔고 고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노란 실로 감아주는 거예요. 고리 안으로 노란 실을 이렇게 통과시켜서 흰색 실 당겨주고 동시에 양쪽으로 쭉 당기면 완성이 된 거예요. 약식으로 이제 짧은 사이즈로 완성을 했는데요. 자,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이중사슬뜨기와 매듭 방법을 활용해서 만들어 본 거예요.
반복적으로 영상을 보면서 만들다 보면 소소하게나마 이렇게 뜰거리가 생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진정한 짜투리 실들을 가지고 마스크 스트랩을 예쁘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